Hello, hello. 나름대로 용기를 냈어요. 안녕. 저는 이제 집에 와가지고 잠깐 라방을 켜봤어요. 다들 안 자고 있었나요? 저는 오는 길에 차에서 살짝 잤어요. 모두 뭐하고 계셨나요? 잠 안 자고. 헐, 이제 왔어요? 네, 저 지금 2분 전에 집에 도착했어요. 그래가지고 라방 조금만 하고 씻고 자려고요. 넘나 피곤하다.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요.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나혼산보다 자려고 하고 있어요. 아, 오늘 나혼산 하는 날이구나. TMI? 오늘 정말 정말 힘들었지만 뿌듯했다. TMI. 언니 나랑 지구 언니 일하는 중? 무슨 일? 오늘의 TMI. 방금 집에 도착했다. Are you not tired? I'm a little bit tired, but that's okay. I'll go to bed soon. 요즘 화장법 바뀌었나요? 너무 잘 어울려요. 헉, 어떻게 아셨지? 제가 한 건 아니지만 맞아요. 바뀌었어요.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메이크업. 야간 일하고 있어요. 화이팅입니다. 저도 오늘 해보니 그 심정을 알겠네요. 안녕, 안녕. 오늘은 뭐 하고 오셨을까? 오늘 한 거는 아직 비밀이에요. 공개되면 대신 여러분 정말 많이 봐주실 거죠?
오늘도 6시에 일어나시지 않았나요? 18시간째 기상 중이시네요. 네, 저 오늘 5시 반에 일어났어요. 정말 힘들지만 뿌듯했습니다. 끝나고 나니. 내일도 스케줄 있어요? 내일은 저 그냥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어요. 눈 메이크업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정답. 여러분들 정말 예리하시다. 어때요? 어울리나요? 누나 안 본 새 더 어려졌네요. 고마워. 그래서 저는 잠깐 라방만 하고 씻고 자려고요. 하하, 오늘도 꿀잠 자겠다. 뭐가 됐던 새로 나오는 거 있으면 많이 많이 볼게요. 좋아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거니까. 안녕하세요. Pretty woman, thank you. 근데 나는 다 자고 있을 줄 알았어요. 이 시간에 켜면. 근데 다 깨있네. 오늘 금요일이라 그런가? 내일 다들 휴무인가요? 주말이라? 진짜 무쌍 너무 예뻐요. 감사해요. 요즘 드라마 볼 시간도 없으시겠어요. 그래서 요즘은 자기 전에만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어제도 크레이지 러브 나온 데까지 다 봐가지고 국가대표 와이프를 보다가 잤어요. 저도 오늘 정말 꿀잠 자려고요. 아직 안 잔 거 행운수 누나 진짜 이쁘시네요. 고마워요. 어쩐지 왠지 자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더라니. 안 자길 잘했네. 오늘 찍은 거 언제쯤 공개될 건지 살짝만 스포해주면 안 돼요? 벌써 너무 기대된다. 언제인지는 정확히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모르겠다. 무튼 오늘 찍은 거는 아직까지는 비밀이고요. 나오면 그때 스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오늘 스케줄하고 오시면 라방하지 않을까 했어요. 정답. 절 잘 파악하셨군요.
씻고 누우시면 기분이 좋네요. 하루 끝 마무리와 주말을 수정님과 함께하다니. 네, 주말이구나. 다들 쉬세요. 잠이랑 싸워서 이겨내는 법 알아, 언니? 잠이랑? 잠은 근데 자는 게 좋지 않아? 피부가 아름답다. 감사합니다. 얼른 노래 듣고 싶다요. 저는 사내맞선 다 봤어요. 그거 진짜 재밌다면서요? 오늘 매니저님께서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없던 연애세포가 살아났다며. 내일도 운동 가시나요? 네, 갑니다. 야간 근무하고 있었는데 마침 라방 켜줘서 고마워요. 라방, 아니, 라방 근무래. 야간 근무 화이팅! 나도 피곤한가 봐. 자야겠어. 2시에 주무시나요? 지금 몇 시죠? 지금이 12시 50분이니까 최대한 근데 빨리 자려고요. 좀 피곤해서. 25, 21는 보셨어요? 아니요, 안 봤어요. 운동 한 번 가면 보통 얼마나 하시나요? 평균적으로라면 2시간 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좀 더 오래 하거나 조금 더 조금 하거나, 근데 평균적으로는 2시간 같아요. 운동 가실 때 항상 똥머리 그림자였는데 저번에 다른 머리라 깜짝 놀랐어. 아, 그날 하루 풀고 갔습니다. 가서 묶었어요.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께 잠깐 인사드리려고 켰고요. 오늘은 진짜 좀 빨리 자야겠어요. 요즘에도 기타 연습하시나요? 네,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 오래 하셔서 이제 근력, 체력 진짜 많이 좋아지셨을 듯. 맞아요. 저 근력이랑 체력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분께도 추천해요, 진짜. 운동은.
여러분, 그럼 저는 오늘은 정말 일찍 자야 할 것 같아서 이만 자러 가볼게요. 안녕. 또 시간 날 때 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잘 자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 저도 잘게요. 이제 진짜 자야겠어. 오늘 하루 수고했다. 나. 안녕. 잘 자요. 여러분들 일찍 자요. 안녕.